이십이 년 팔월 십칠일 리온 삼 분 코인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요 시장 움직임 보겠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는 소매업체 실적과 에프오엠씨 의사록 주시 속 상승세가 정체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에프오엠씨 의사록 발표를 앞두고 상승했으나 주가가 하락하며 약보합 마감하였고, 채권 시장은 경기 침체 우려가 소화되면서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진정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크루드 오일은 이란 핵합의 복원 진전에 주목하면서 삼 점 이 퍼센트 내린 팔십육 점 오 달러에 마감하였습니다. 반면에 천연가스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수요 부족 현상이 발생되며 오 점 팔 퍼센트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비트코인은 나스닥 기술주와 비슷한 흐름을 보이며 일 퍼센트 소폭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더리움도 조정받으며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십육 일 백악관에서 기후변화 대응과 의료보장 확충, 대기업 증세 등을 골자로 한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서명했습니다. 인플레이션 감축법안은 사천사백억 달러 규모의 정책 집행과 삼천억 달러의 재정적자 감축으로 구성된 총 칠천사백억 달러의 지출 계획을 담고 있는데, 기후변화 대응 차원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온실가스 배출을 이천오 년 대비 사십 퍼센트 감축 목표 달성을 위해 삼천칠백오십억 달러를 투입하도록 하고, 특히 전기차 보급 확대를 위해 일정 요건을 갖춘 중고차에 사천 달러에서 칠천오백 달러의 세액공제를 제공해주는 내용이 포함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다만 법안 통과까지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던 만큼 공화당은 이 법안에 인플레이션이 완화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는 민주당의 주장을 일축하며 일하는 미국인들에게 무모한 지출을 강행했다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이오스 네트워크 재단 창업자 이브라 로즈가 이번 주 이오스 rebrand를 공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이오스는 기존 개발사였던 블랙원을 퇴출시키고 새로운 출발을 예고했었는데, 이브라 로즈는 블랙원의 자회사인 블리시가 여전히 지식재산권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rebranding을 통한 하드포크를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 밝혔습니다. 구월 이십일일 만델 삼 점 일 버전 컨센서스 업그레이드를 통한 하드포크가 진행될 예정이고, 이번 하드포크를 통해 블랙원을 이오스 커뮤니티에서 완전히 퇴출시킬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rebrand 소식이 들리자 이오스는 십삼 퍼센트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블록데이터가 이천이십일 년 구월부터 이십이 년 유월까지 글로벌 기업들의 블록체인 회사 투자 현황을 조사한 자료를 공개했습니다. 자료에 따르면 구글의 모회사인 알파벳이 전체 블록체인 투자 금액 기준으로 일 위를 차지했고, 파이어블록과 데퍼랩스, 디지털 커런시 그룹 등 네 개사에 모두 십오억 육백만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이 위는 최근 비트코인 투자 상품을 출시한 세계 최대 헤지펀드 블랙록이 차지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서클사와 에프티엑스 거래소 등에 투자했습니다. 투자 규모는 십삼억 칠천칠십만 달러에 달합니다. 삼 위는 모건 스탠리로 투자 규모는 십일억 천만 달러입니다. 기관들의 비트코인 관련 결제 서비스 등을 제공하는 엔아이디아이지가 눈에 띕니다. 삼성이 구억 칠천구백이십육만 달러로 사 위에 차지했습니다. 투자 기업은 지루한 원숭이 요트클럽으로 유명한 유가랩스와 블록체인 게임 투자로 이름난 애니모카 브랜드 등이 있겠습니다. 이를 통해 블록체인이 이미 산업 현장에서 보편적으로 자리 잡고 있는 미래 핵심 산업임을 보여주고 있고 거대 자본이 지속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시장임을 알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주요 일정입니다. 오늘은 이십이 시 삼십 분에 에프오엠씨 보우먼 의원의 연설이 예정되어 있고 이십삼 시 삼십 분에는 원유 재고가 발표 예정되어 있습니다. 공삼 시에는 에프오엠씨 회의록 발표가 예정되어 있으며 매파적 발언이 나온다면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다소 위축될 가능성이 있으니 리스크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